자, 다음과 같이 실수 전체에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f의 제곱을 합성함수를 한 횟수다라고 표현해 보고 있어요. 그랬을 때 에프 이천십팔의 십이의 값은 얼마냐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그럼 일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에프 일의 십이, 즉 에프 십이의 값은 얼마예요? x가 지금 유리수니까 그러면은 얼마? 루트 십이, 이 루트 삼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, 그러면 에프제곱 십이의 값은 에프 이 루트 삼과 같은 거잖아요. 합성함수다라는 건. 그럼 얼마예요? 이 루트 삼이 무리수니까 그러면은 루트 십이 플러스 일 제곱하면은 십이니까 루트 십삼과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언제까지 이게 반복이 돼요? 이 값이 이 값은 그러면은 십삼 플러스 일에서 루트 십사 다음의 제곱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되겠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에프 사제곱 십이는 루트 십오, 에프 오제곱 십이는 루트 십육이 될 때 이때 사의 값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랬을 때 루트 다시 에프 오 제곱의 십이 값이 사이니까 그럼 에프 육의 십이의 값은 얼마가 돼요? 사가 유리수니까 루트 사, 이가 되고, 그러면은 에프 칠의 십이의 값은 루트 이 플러스 일 다시 루트 이, 에프 팔의 십이의 값은 루트 이 플러스 일에서 루트 삼, 그리고 에프 구제곱 십이는 얼마가 돼요? 루트 삼 플러스 일에서 루트 사로 이가 됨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자, 여기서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? 아, 지금 육부터는 계속 반복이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에프 육의 제곱이 육 제곱의 십이 값이 이고 에프 칠이 십이, 에프 팔이 루트 삼, 그리고 에프 구의 십이 값이 다시 이로 돌아오잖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이제 육 이후로부터는 삼을 가지고 주기로 나타내지겠구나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천십팔이라는 숫자를 보면 삼으로 나눠보면 육, 삼, 십팔, 이십일, 칠, 육, 삼, 이십일, 팔에 이에 육에 이니까 다시 얘기하면 삼 곱하기 육백칠십이 플러스 이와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데, 그러면은 여기서 삼 곱하기 육백칠십 십 더하기 육 플러스 이. 다시 말하면 지금 삼이라는 주기로 해서 만들고 있으니 그러면은 에프 이천십팔의 십이 제곱 값은 에프 팔의 제곱과 같다. 이 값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왜냐면 육부터 시작하는 거니까. 그럼 어떻게 에프 이천십팔의 이의 값은 에프 팔의 십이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십이의 값은 그 값은 결국 루트 삼이 돼서 답이 삼 번이 돼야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